양평군 일자리 정보입니다. 대양수산에서 건어물 포장 및 창고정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사회복지법인 라파엘 복지재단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엘림 노인복지 주간센터에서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엘림 노인복지 주간센터에서 간호조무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플로라 늘카페에서 바리스타 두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미소백에서 현장작업요원 및 팀장 두 명을 모집합니다. 우리맥 한의원에서 진료보조 두 명을 모집합니다. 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 하늘촌에서 생산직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가람 산림기술에서 산림조사 보조 및 서류 작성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서울 척척 마취 통증의학과에서 도스 물리치료사 다섯 명을 모집합니다. 서울 척척 마취 통증의학과에서 방사선사 두 명을 모집합니다. 서울 척척 마취 통증의학과에서 간호조무사 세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미리네에서 미리네 힐빙클럽 홀서빙 한 명을 모집합니다. 혼우카페에서 제과제빵 주방보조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실버 피스그룹 홈에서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안식관에서 요양원 행정사무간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채안 가마솥 가정식 추어탕에서 홀서빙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명성 인쇄기획에서 편집 디자이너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함세건설에서 건축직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양평 천사의 집에서 생활지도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올드앤뉴에서 기숙학원 환경미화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그린밸리에서 주방보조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용문 어린이집에서 어린이집 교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옥천 함흥관에서 주방보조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. 미사랑 정보화 마을에서 홀서빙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숲속나무 교육 예술종합학원에서 피아노 전임 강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다원 아이티에서 무선통신기기 제조 및 설치 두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이엘산업에서 건설 및 토목 경력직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이엘산업에서 경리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
이태경 건축연구소에서 청소 및 세탁 한 명을 모집합니다. 해맑은 번영에서 식품 엠디 및 사무관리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현대측량에서 토목설계 및 현장 측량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동서 리젠 요양병원에서 간호조무사 세 명을 모집합니다. 양평 톡톡티비.